오늘의 스케줄이 정말 굉장하십니다 영광을 소개할 수 있는 영광을 주신 나님께 제가 개인적으로 감사드리면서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에 성령을 쫓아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우리 박수로 우리 목사님을 환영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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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순절 강민 역사가 2000년만에 대한민국 땅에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이라는 참긴 세월 동안에 성룡의 역사가 다시 이 땅에 우리 굽게 되면서 어떻게든 성교사가 동사가 또각 신학대학교 교수님들이 여러 모습으로 교회의 충자들을일으고순교자를 세우시고 장명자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오늘 140년이라는 이 세월호는 이렇게 따지면 짧은 대로 여기 90세 되신 분은 뭐그 앞에 60년 전에 그 한국의 도금이 들어왔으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도금 역사는 굉장히 짧은데, 굉장히 짧은데도 불구하고, 가장 강력하게, 순교자들이 생명을 그리고, 한 번, 하나님 음을 전하고, 일하고 또, 전 세계 지금 두 번째, 순교사들이 많이 보내는 그런 순교대국이 된 것은, 하나님 이 땅을 특별히, 오늘 140명 또제 선정을 받, 받으시는 여러분들에게 주신 엄청난 하나님의 성리가 계신 줄을 확신합니다. 우리 농사는 꽃이라고 합니다. 목회자의 꽃이고, 또 목회의 꽃입니다. 그러나 꽃은 전 생동할 때 성기가 나일락 백하, 샤넬, 레브론, 국화, 내하 많은 향기가 풍기 그러나, 제일 그 중에도 향기가 좋다고 하는 꽃이 백합입니다. 그런데, 이 백합꽃이, 백합이 썩하면 박취 중에 또 최고의 박취가 난다고 합니다. 우리 뭉명은는까지 <laughs> 승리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좀 간단합니다. 조금 더 늦지 않습니다. 또, 봉사가 되는 길도 간단합니다. 그러나 이 길을 듣지 않으면 평생을 노력해도 간단하지 못하고 또 힘듭니다. 그게 여러분 설명 안 해도 이런 체험을 많이 했을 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아멘. 명이 네. 아, 네. 함께 합니다. 아멘. 안 배우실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한마디로, 에피소, 에와 같이 가장 축소한 말씀을 마무리 하셨습니다. 음. 저는 오늘 본문에 밀는이 갈라디아에 있는 이 말씀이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이 음. 많지만은 여러분과 제게 평생의 자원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본장 16절에 봤을 대로 어떤 번역은 따르라, 쫓아라, 이렇게 번역이 달리 되는데, 뭐, 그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쫓아내라. 또 오늘 지금 본역은 성령을 따라내라. 쫓아, 따라, 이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길을 몰라도 가위자가 깃발되고, 앞에 간 것을 따라가면 길에 앉아 버립니다. 오늘, 우리 목회의 뭐 길에 단단한 위로가 있습니다. 봉사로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게 하시고, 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 대역사 중에 가장 큰 에너지가 항상 우리 하나님 종들은 성령으로 무장인식 아, 네. 성령의 감동이 없이 설교하면은 아, 네. 자신이 힘들어요 성도들듣는 성도들보다 먼저 설교자가 힘듭니다 그래서 성령이 막 폭발하면 성경 부들부들마다 이 말씀도 저 말씀도 요 말씀도 막 설교가 하고 싶고 막 설교가 미리 안된 다음에 해야지 다음에 해야지 이렇게 믿는 다음에 그래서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오늘부터 설교까지 산식이부터 계신 것. 한 번이라도 제목이 안 떠오르고, 제목이 떠오르면 소대지가 안 떠오르고, 또, 떠올라도 내용이 안 떠오르고, 그것은 육성으로 설교가 안 되는, 거지. 나는 사실 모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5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이 있고, 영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그냥 영의 성각이 사로잡히고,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아멘. 굉장히 쉽습니다. 아멘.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아멘. 그리고 한다시 역사가 음. 일어나게 되어있습니다. 여러분, 저출국비 이스라엘 백신이 홍해을 건너서 광량에 첫 출발했습니다. 40년 요즘에 제일 첫번 출발지가 그 도탈 첫날이 고생이라는 <laughs> 숲꽃이라는 땅입니다. 고생을 떠나서 숲꽃에 딱 도착했는데, 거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날부터 나난 땅에 들어가는 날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laughs> 기동을 세워셨습니다이 아, 네. 기동은 어느 날 멈췄다가 나타났다가 또 약했다가 안 했다가 하지 않았습니다. 강력한 불기둥이 가난평에 들어간 것까지 이끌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성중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세 가지 그런 교훈이 있어요. 첫째는 왜 하나님의 인재를 불기둥으로 나타내수있까 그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고 막 불꽃보다 더 강한 하나님 것을 인간에게 하나님의 미리 하시고, 강하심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하나님 본체를 스스로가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 다시 보면은, 이 분명히, 오른쪽에서 운동하시고, 또 그때는 왼쪽에서 운동하시고, 때는 또 뒤에서 밀어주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40년 동안, 신경을쓰시보군요 앞서 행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 기둥이 앞서입니다 요 한마디만요 성공하 실패가 잘 됩니다 네. 성령을 앞서오면 성공합니다 네. 성령을 내 뒤에다 두고 내가 앞서면 실패합니다 그렇구나. 그렇지만 여러분도 저도 매일 지염도 배우고 놀이 가고 깨닫고 살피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죽는 날까지 온전하지 그냥 매일처럼 노력해 그런데 그사실이 보면 또 깨닫는 것이 뭐냐 면 저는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 굉장히 많은 감동이 되고또내 자음형으로 살고 싶었던 것이 뭐냐 면 아! 그 기분이 40년 전그기 세월 동안을 한 번도 중단하거나 한 번도 자원을취지 않고 뒤에 서지도 않고 앞 해야나 하십니다 어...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주신거예요 어... 만약에 성령이 앞에서 길을 행만으 주지 않았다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뱀, 독사, 정갈, 마라의 썬 물, 르비딘, 전생, 아말리오 사회의 도전 장렬하게 내을치는그 정말 지치고 피곤한 저들의 길고 긴 인생의 참여러에 얼마나 저들이 좌절하고있습니까 그런데 성령이 앞서서 다 장애물도 치워주시고, 은수마기도 물리쳐주시고, 또 우리가 갈 길이 없지만은 하나님 예비해 주셔서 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을 우리는 지난 한번깨닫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까지 우리가 빈손을 맞지 않아요? 하나는 불러서 주의 종들이 되게 해주셨고, 여기까지 여러분 이렇게 사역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왜냐면, 어느 날에도, 뭐, 여러분 아직까지 뭐, 개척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대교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여러가지로 또그 사역에 지금 다가오에서복음을 뭐 전하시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라고 성룡협은 성공한다. 너는 실패하고, 성룡협은 성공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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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저는 내 혼자의 외침과 내, 내 혼자의 간정으로, 또내 혼자의 무정으로 그렇게 삼고, 무엇이든지 실패했을 때도, 아, 내가 했기 때문에 실패했구나 생각을 하면서 고치고. 또잘 때도 여러분과 내가 하는 대상 다 똑같이 보는 거예요 청렴히 하게 하실지 언제 여러분과 제가 하는 한 대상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주여! 하듯이 그 다음에 도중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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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모습이 고 내가 한 모습이 고 그러면 벌써 하얀 빛으로 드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짧은 시간에 마지막 드리하면서 이 어, 세가지는 여러분 지금 한까그있습니다 이제 성령을 쫓아 행하면 이제 말씀 드릴때로 그기도보에 달라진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이 하시는 역사를 우리들에게도 행하시도록 아미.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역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본사를 내게 주셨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너희도 내 이름으로 행하라고 하면서 제사들을 보내고 여러분을 세울 때 할채 면 뭡니까? 너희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야행동자에 손을 운전받으라. 아름다운 네. 어? 복음을 전하라. 영령하신 네. 예수는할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은 아, 네. 140명 정말 세우신 받는 여러분들은 다른 것 없어요 다른 것좀 부족해도 사람하니까뭐 나는 천사 같다 오히려 은건 그 도망이냐 우리가 부족해도 성령이 역사해 주시냐 아, 네. 성령이 함께 주시냐 아, 네. 무엇이든지 영적 부분도 그 일어나고 경제 부분도 일어나고 건강도 아, 네. 일고 왜? 기도를 열리고. 뭐, 제가 어제 어디에서 어, 집회하면서 목사님들이좀 그랬습니다. 순부금 교단 얘기 좀 했어요. 여러분, 나는 합동무 목사지만 내가 순부음 교회에 참 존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순부음 교회는 진짜 성경이, 성경의 역사를 앞세우기 때문에 얼마나 빨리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얼마나 쉬었다면 또 성장하고 아이고. 또, 그, 성도들이 가난하고, 산동리 뭐, 헐벗고 그런 사람들도, 막, 금방 집사고, 흥동을 많이 해가지고, 얼마나 성격할 많이 보 내고, 그러니까, 성령이 하시는 교회 부응도 일어난 것 아니라, 하나님이 교회가 반드시 성리 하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을, 저는 그때, 어, 기울기로 좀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렇꼭 그걸 꼭, 내줄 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시간에 사는 육적인 말씀대로, 이는 힘으로 되지 않냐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되지 않는게 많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내가 뭐큰 소리 치고, 백발, 백중으로 뭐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 같은데도, 수고 있고, 십도 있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나라 성령은 지표 때문에 나의 신으로 되느냐, 그랬습니다. 아멘. 신으로 되느냐, 하나님의 성령은 되느냐 사람들이, 오늘 보니까, 1 2 7 1 2 7 분이 이제, 분사대 하늘나라에 지금 계시는데요. 어, 그래도 또여러분같 저는 삶에 있어서 또더 못한 일을 더하다보에게하번주신줄 믿습니다. 여러분, 네. 네. 한번 두 손을 하나 들어보십시오. 예, 한번 다시 내리시고요. 예, 다시 들어오세요. 예, 우리가 살았기 때문에 손을 들수 있습니다. 오늘 이 손을 높이 드시고요. 한 1분 동안만 제속위가죽었데 저희가 계시니까 1분 동안만 하나님 꼭 어, 성령이 듣자마자, 끝까지 성령이 하라 된다고, 성령의 사람 되게 된다고, 성령의 역사에 주시면 성령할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 복귀하겠습니다. 주들어주시옵소서4 15, 20, 30 years. 1 같은 그런 불 s 불꽃에 사 a r s 10 y e 주 r s 10 years, 10 years, 10 y e a 나 s 10 years, 10 years, 10 y e a r 의모자 years, 10 years, 10 years, 10 years, 는0 years, 10 나세 예수의 이름으로 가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예수. 함께하는 종이는 것을 만민이 볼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예수이름니다 아멘 목사님께 박수 한번